대통령 있으면 나와! 대통령 있으면 나와. 내 새끼 살려내. 내 새끼 살려내고 우리 애들 살려내. 그러면 우리 그대로 가서 우리 그대로 가서 생활할 거야. 왜 우리가 죄인입니까? 내 새끼들을 진도 앞바다에 그대로 수장시켜놓고 산 애들을, 그 친구들이 가는 모습을 그대로 수장을 시켜놓고 이 부모들을, 이 부모들까지 죽이려고 합니다. 대통령이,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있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이 울부짖는데 진실을 밝혀달라는데! 밝혀달라는데! 그 돈 한 푼 주면서 애따 먹어라. 이게 니나 처먹어라 이씨. 너나 처먹어. 난 내 새끼 어떻게 갖는 거 똑바로 알고 죽어야 되겠어. 나 이러고는 도저히 미쳐서 나는 못 살 것 같아요. 그리고요, 여기 분들이요, 우리 동물원 원숭이 보듯이 보지 마세요. 나 여기 기자분들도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냥 똑바로 나가세요. 똑바로! 이 대한민국 현실이 이런데, 대한민국이 썩어가는데, 대한민국이 악마들밖에 사는 데가 아닌데 왜 이 부모들한테만 잘못했대? 왜 이 부모들만 잘못했대? 우리가 내 자식들 죽였어? 우리가 내 자식들 죽였어? 내 자식이 어떻게 갔나 진실을 밝혀달라는데 왜 이렇게 몰아붙여? 왜 이렇게 몰아붙여? 똑바로 보도해. 똑바로 보도해. 이 썩어 빠지고 이 더러운 대한민국, 이 내 새끼를 이렇게 건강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내 새끼들을 이렇게 보냈어. 이거 진실을 밝혀야 돼. 나는 이대로 못 죽어. 나는 이대로 못 죽고 내가 억울해서 나는 못 죽겠어. 내가 이러다가 미쳐버릴 것 같아. 왜 갔는지, 왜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지 알고 싶어. 똑바로 보도하세요. 똑바로. 대한민국 국민들이, 엄마 아빠들이요, 제발 좀 깨어나세요. 정신 바짝 차리고 좀 삽시다. 정신 바짝 차리고, 예, 미래에 살아있는 우리가 보호해야 될 애들을 우리가 책임감 있게 좀 엄마 아빠들 좀 있으면 죽을 건데 평생 살 거 아닙니다.
좀 있으면 다 죽어요. 에? 살아있는 대한민국 애들한테 좀 안전한 나라 좀 만들자고요. 에? 근데 우리 우리 뭐 세월호 가족들만 욕심 부려가지고 이게 뭐 그런 줄 알고 지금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데, 에, 그러지 말고 엄마 아빠들 대한민국 어른이라면 정신 좀 차립시다, 제발. 정신 차리고 이 나라를 확 뒤집어버리자고 좀. 못 살게 하는 것도 아니고 좀 잘 살아보자는데 왜 이렇게 안 움직이는 거야? 왜 이렇게? 에, 그냥 이 호성이 엄마는 그냥 미쳐서 미친 엄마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세요. 당신들 애들 똑바로, 애들 똑바로 된 미래를 좀 제대로 살게 된 나라를 좀 대한민국을 바꾸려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. 생각만 하지 마시고 움직이십시오. 움직여.